그래서 네, 이번에는 KCC, 네, KCC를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KCC의 최근 3개월 차트 보고 계시고요. 지난 뭐 8월, 9월 중순까지 계속 레벨업 시도를 계속했었죠. 그러다가 9월 내 하순에 저 장대 음봉도 나오고 조금 주춤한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10월 들어서는 다시 한 번 더 네, 힘을 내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최근 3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1년 목표 주가 평균값이 얼마냐 보니까 53만 5천원, 현재가 대비 20.76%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네요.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KCC, 일단 KCC로 이렇게 검색을 하면 또 KCC 건설이나 KCC 글라스 같은 종목들도 나오니까 뭐 여러분들 요 갈로 안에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목표가 46만원에서 그러니까 한 57만원까지, 그렇죠? 46만원에서 57만원까지 목표가 제시 돼 있고요. 지금 보니까 58만 7천원, LS 증가해서 58만 7천원까지도 제시됐었네요. 그렇죠? 이렇게 네, 뭐 증권사들 목표가 제시 이렇게 좀 편차가 좀 있습니다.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관세 협상 완료로 인한 자동차 선박 도료 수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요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네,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네, 볼게요. 첫 번째, 도료 중심의 고마진 구조와 관세 협상 효과로 중기 성장 모멘텀을 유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CC는 뭐 건축용, 그리고 자동차용, 산업용, 이 도료가 뭐 다른 말로 페인트죠. 네, 페인트를 주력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런 그 도료 사업, 네, 페인트 사업은 원재료 가격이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뭐 기술력이나 뭐 브랜드 신뢰도에 따라서 가격 뭐 전가력, 그러니까 이제 마진 방어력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네, 뭐 저가 건자재보다는 고부가 가치 도료 비중이 높아서 영업이익률이 상대적으로 높다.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 뭐 도료 중심 고마진 구조, 쉽게 말하면 이익률이 좋은 사업이 전체 실적을 이끌고 있는 네, 그런 구조다. 이렇게 네, 보시면 되겠고요. 관세 협상 효과. 그래서 뭐 최근에 그 진행된 한미 뭐 관세 협상이나 이 수출입 규제 완화와 관련된 요인을 좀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해외 수출 물량, 특히 뭐 이제 뭐 자동차나 산업용 도료가 많은 이런 KCC 입장에서는 관세 부담이 줄면은 수익성이 많이 개선되겠죠.
자, 그래서 네, 협상 결과에 따라서 뭐 관세 인하나 면제 효과가 발생하면은 수출 경쟁력과 이익률이 동반 상승하게 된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중기 성장 모멘텀 유지라고 하는데요. 중기는 보통 한 2, 3년 단위를 의미하고요. 그래서 뭐 도료 부분의 안정적인 이런 수익성, 그리고 관세 완화로 인한 비용 절감 효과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서 이 KCC가 향후 몇 년간은 안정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뭐 그런 의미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3분기 영업이익 둔화에도 관계사 평가이익으로 순이익 급증이 예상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관계사 쪽에 또 이익이 많이 남갔죠. 때문에 순이익은 급증할 거로 예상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뭐 3분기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한 10.5% 감소할 거다. 그래서 1256억 원이 예상된다 하고 있고, 반면에 이 당기 순이익, 뭐 앞서 봤지만 이 당기 순이익은 4220억 원으로 큰 폭으로 증가할 걸로 예상된다. 그렇죠. 그래서 순이익이 어떻게 증가하냐 보니까 제일 마지막 요 문장이 그 이유가 나타나 있죠. 그래서 삼성물산, HD 한국조선해양. 그래서 네, KCC는 뭐 삼성물산이나 이런 한국조선해양의 지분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물산, 한국조선해양의 주가 상승 영향으로 순이익이 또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네, 사업부 핵심 포인트, 이 도료, 네, 페인트 부분이 핵심 수익원이고 자동차 선박용 고난도 제품 비중이 확대되면서 높은 수익성이 지속될 걸로 전망되고 있고, 그리고 한미 최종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면서 자동차 선박용 도료 판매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주요 고객인 현대차, 기아와 국내 조선사 다수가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고객으로는 현대, 기아, 그리고 국내 조선사들이 KCC의 주요 고객사고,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면서 또 이제 도료 판매가 증가할 걸로 보여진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실적 추정. 그래서 2025년 예상 영업이익은 4,610억 원을 보고 있고, 자, 그럼 네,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네, 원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앞에서 우리가 봤던 내용들이죠. 그래서 3분기 당기 순이익 급증세 지속 전망된다. 그리고 도료 부분이 핵심 수익원이죠. 뭐 견조한 실적이 지속될 걸로 지금 보고 있고, 자, 그리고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뭐 관련된 이런 뭐 자료들, 그래프나 표들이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네요. 그래서 KCC 한번 살펴봤습니다.